안녕하세요. 출산용품을 친절하고 자세하게 알려주는 남자 맘스랜드의 이한입니다. 처음 아기를 갖게 되면 준비할 출산용품이 너무 많죠. 보통 베이비페어나 주변 지인분들의 추천 또는 브랜드 제품이나 사용 후기를 보고 준비를 하실 건데요. 머리로는 충분히 이해했던 그 출산용품이 내 앞에 놓여졌을 때 어떻게 사용해야 할지 난감하고 어색해서 아마 학생 때보다 더 열심히 제품 설명서를 공부하신 적 있으시죠? 저 이한이 정말 궁금해하는 출산용품만 추려서 자세하고 친절하게 설명해 드릴 테니까 이제부터는 아가랑 행복한 시간을 더 많이 보내세요. 오늘 알려드릴 출산용품은 출산 직후나 산후조리원에 계실 때 꼭 필요한 필수품인 흡입기 세트입니다. 산부인과나 조리원에 들어가시면 유축기라는 의료기기를 사용하실 건데요. 유축기는 가슴의 유륜과 유선을 자극해서 모유를 유축하는 의료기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흡입기는 보통 깔때기라고도 하는데 바로 이 유축기에 연결해서 모유를 유축할 때 꼭 필요한 부속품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 소개해드릴 흡입기는 바로 유축기 전문회사인 스펙트라에서 생산하는 흡입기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흡입기만 전문적으로 생산하는 기업은 제가 알기로는 없고요. 대부분 유축기를 제조하는 기업에서 같이 제조를 합니다. 왜냐하면 유축기의 압력을 잘 제어해서 편안한 유축을 할 수 있도록 섬세히 제작해야 하는 부속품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유축기를 판매할 때 기본 구성품으로 흡입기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유축기 전문 브랜드인 스펙트라의 흡입기 세트에 대해 알아볼 건데요. 흡입기 부속품의 종류, 연결 방법, 그리고 나에게 맞는 흡입기를 선택하는 방법, 흡입기에 대한 모든 것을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선택 방법이 복잡한 흡입기를 완벽하게 선택하실 수 있고요. 출산을 앞둔 주변 지인분들이나 산후조리원 동기분들께 전문가처럼 설명해 주실 수 있습니다. 우선 흡입기 구성품에 대해 설명해 드릴게요. 흡입기는 깔때기, 유축호스, 역류방지기, 실리콘 헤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하나씩 설명해 드릴게요. 이건 깔때기라고 하는 부속품인데요. 비스페놀 A가 검출되지 않은 안심 소재로 만들어졌습니다. 비스페놀 A는 잘 아시겠지만 내분비계 교란 물질 중 하나로 아기와 산모님 모두에게 안 좋은 물질입니다. 그래서 이건 진짜 멀리하는 게 좋습니다. 깔때기는 열탕소독, 젖병소독기 모두 사용 가능합니다.
여기 보시면 연결 구멍이 총 4군데로 되어 있는데요. 이쪽 면은 가슴에 밀착시키는 부분이고, 여기는 역류방지기를, 그리고 여기는 젖병을 연결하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여기는 실리콘 헤드를 연결하는 부분입니다. 이건 역류방지기인데요. 역류방지기를 분해하면 작은 캡, 실리콘막, 큰 캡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작은 캡과 큰 캡의 재질은 깔때기와 같은 PP 재질이고요. BPA free 안전한 재질을 사용해서 만들어졌습니다. 역류방지기는 정말 중요한 부속품인데요. 바로 모유가 유축기 안으로 역류되는 것을 막아주는 장치입니다. 유축을 하다 보면 여러가지 이유로 모유가 젖병으로 떨어져야 되는데 젖병이 아닌 유축기 안으로 역류가 되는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 유축기 안에 모유가 들어가서 오랜 시간 방치될 경우 모유가 부패해서 아기 몸에 해로운 물질이 생기거든요. 혹시라도 유축하시다가 모유가 역류가 되었다면 유축기를 분해해서 내부를 세척한 후에 사용하셔야 합니다. 특히 유축기를 구입해서 사용하시는 분도 계시지만 보건소 또는 대여해서 사용하시는 경우 많은 분들이 그 유축기를 돌려가면서 사용하셨기 때문에 반드시 역류된 적이 있는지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육안상으로는 확인이 좀 어렵고요. 호스를 꼽는 부분에 이상한 냄새가 난다면 반드시 제조사에 문의 후 세척 후 사용하세요. 다음 소개해드릴 부속품은 실리콘 헤드입니다. 실리콘 헤드는 안전한 실리콘 재질로 만든 부속품으로 보시는 것처럼 미세하게 벌어져 있습니다. 유축할 때는 닫히고 유축된 모유가 젖병으로 떨어질 때는 이렇게 벌어집니다. 유축 호스 역시 안전한 실리콘 재질로 만들어진 부속품으로 유축기와 흡입기 세트를 연결해주는 부속품입니다. 자, 지금부터 흡입기 세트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먼저 깔때기 맨 아랫부분에 실리콘 헤드를 연결합니다. 그 다음 역류방지기는 작은 캡에 실리콘 막을 덮은 후 홈 안쪽으로 끝까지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큰 캡을 덮어주세요. 역류방지기는 깔때기 이쪽 면에 연결할 건데요. 연결할 때 좀 뻑뻑하다고 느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살짝 걸치는 경우가 있는데 이럴 경우 유축할 때 압력이 중간에 새기 때문에 유축이 안됩니다. 그래서 안쪽까지 깊게 넣어 주셔야 하는데요. 그런데 문제는 출산 후 손목이 많이 약해진 상태라 좀 힘드실 수도 있어요. 그럴 때는 이렇게 힘을 주면서 나사를 돌려주듯이 돌려주거나 바닥면에 놓고 힘을 조금씩 주면서 눌러주시면 됩니다. 뺄 때도 돌리면서 빼시면 조금이라도 수월하게 빼실 수 있습니다. 유축 호스는 역류방지기 이곳에 연결하면 되고요. 그 다음 젖병을 깔때기에 연결하면 됩니다. 자, 모든 부속품을 연결했는데요.
이제 이 상태로 유축기에 연결해 보겠습니다. 유축기별로 차이는 있지만 보통 유축기 앞면 또는 측면, 윗면에 보시면 보시는 것처럼 호스를 꼽을 수 있는 곳이 있는데요. 보통 두 개가 있고 이곳에 연결하면 됩니다. 스펙트라 흡입기는 와이드형 깔때기와 일반형 깔때기로 구분되어 있고요. 유두와 유륜의 크기에 따라 24, 26, 28, 32mm 등 외경과 내경의 사이즈로 나눠집니다. 이렇게 보면 어떤 걸 선택해야 할지 복잡하실 수 있는데요. 전혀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부터 정말 쉽게 설명해 드릴 테니까 보시고 그대로 따라 하시면 나에게 맞는 최적의 흡입기를 쉽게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깔때기를 선택하기 전에 미리 확인해 주세요. 첫째, 사용하려는 유축기 모델을 확인해 주시고요. 둘째, 가지고 계신 젖병 모델명을 확인해 주세요. 셋째, 본인의 유두 크기를 체크해 주세요. 자, 확인사항 모두 준비되셨나요? 이제부터 고객님께 맞는 흡입기를 찾겠습니다. 이 중에 사용하시려는 유축기 모델이 있는지 지금 확인해 주세요. 찾으셨나요? 혹시 유축기 모델이 없을 수도 있는데요. 스펙트라 깔때기는 스펙트라 유축기에 최적화되어 있기 때문에 다른 브랜드 유축기를 사용할 경우 흡입력의 차이가 생겨서 유축이 잘 안되거나 가슴에 부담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권장하지는 않는 점 참고해 주세요. 스펙트라 깔때기는 와이드형과 일반형이 있는데 이 둘의 차이는 바로 깔때기에 연결할 수 있는 젖병 지름의 차이입니다. 이 말은 사용하려는 젖병의 종류에 따라서 와이드형을 쓸지 일반형을 쓸지가 결정이 되는 건데요. 와이드형 깔때기에 연결할 수 있는 젖병을 보여드릴게요. 이 중에서 사용하시는 젖병이 있는지 확인하세요. 사용하시는 젖병이 있다면 와이드형 깔때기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일반형 깔때기에 연결할 수 있는 젖병도 안내해 드릴게요. 일반형 흡입기는 연결 가능한 젖병 종류가 너무 없죠. 그린맘, 슬림 PP 정도만 연결이 가능한데요. 대신 와이드 캡을 추가로 연결하면 다양한 젖병과 호환이 가능합니다. 더블하트 호환캡을 사용하면 더블하트 젖병과 유미 젖병, 그린맘 PPSU wide 젖병을 사용할 수 있고요. 와이드 캡을 연결하면 와이드 흡입기에 연결할 수 있는 모든 젖병의 브랜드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본인의 유두 사이즈에서 5에서 10mm 큰 깔때기의 내경을 선택하면 됩니다. 깔때기는 외경과 내경의 사이즈가 있는데 이 부분이 외경이고 이 부분이 내경입니다. 외경은 가슴에 밀착되는 부분이고 내경은 유두가 들어가는 부분입니다. 깔때기 사이즈가 중요한 이유는 깔때기 사이즈를 잘못 선택해서 유두가 내경 구멍에 꽉 끼게 되면 유두에 상처가 생기고 염증이 생겨서 유축할 때마다 아프실 수 있어요.
가장 이상적인 깔때기 사이즈는 유두가 깔때기 내경 구멍에서 움직일 수 있을 만큼 공간이 있고 유륜이 내경 안쪽으로 들어가지 않는 상태가 가장 좋습니다. 그러나 제품을 받아서 직접 테스트해보지 않는 이상 이상적인 깔때기 사이즈를 찾기가 어려우니까 가장 쉬운 방법은 본인의 유두 사이즈에서 5에서 10mm 정도 여유 있는 내경 사이즈를 선택하면 됩니다. 다시 정리해 드릴게요. 가지고 계신 유축기 모델을 확인하시고요. 그리고 가지고 계신 젖병 모델명에 맞는 깔때기를 선택한 다음 본인 유두 크기에서 5에서 10mm 정도 큰 내경 사이즈를 선택하면 됩니다. 예를 보여드릴게요. 검색창에 맘스랜드를 검색해주세요. 여기 맨 위에 보이시죠? 여기 맘스랜드를 클릭해주세요. 조금만 내려보시면 검색창이 나오는데 여기에 흡입기를 검색을 하세요. 자, 흡입기를 검색하시면 상품들이 쭉 나오죠. 이 중에서 스펙트라 유축기 깔때기 소모품 깔때기 사이즈라고 하는 이 상품을 선택해 주세요. 쭉 내려보시면 흡입기 선택할 때 주의할 점도 보여지고요. 조금만 더 내리시면은요, 지금부터 고객님께 맞는 흡입기를 찾아드리겠습니다 라고 하는 화면이 보이시죠? 자, 여기서 이걸 그대로 하시면 되는데요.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유축기는 S2 플러스를 가지고 있고 젖병은 스펙트라 올뉴 PPSU 젖병을 가지고 있고 유두의 크기가 20mm라고 했을 때를 가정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첫 번째, 사용하는 유축기 모델을 확인하세요. S2 모델이 여기 보이시죠? 제가 갖고 있는 모델이 여기 있네요. 자, 두 번째, 아래 필수 옵션 1, 4에서 고객님의 젖병을 찾아보세요. 가지고 있는 젖병은 스펙트라 올뉴 PPSU 젖병인데 바로 여기에 있네요. 와이드 흡입기 세트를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 평균 5에서 10mm 정도 여유 있는 내경 사이즈를 선택하면 됩니다 라고 되어 있는데요. 유두가 20mm인 경우에는 25에서 30mm 정도 그 중간치가 가장 좋은데요. 여기 보면 25mm와 30mm 중간치인 28mm가 있네요. 내경 사이즈는 바로 28mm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이해되셨나요? 잘 이해가 안 되실 경우 가지고 계신 유축기와 젖병을 맘스랜드 톡톡으로 보내주시면 바로 알려드릴게요. 이한이 드리는 꿀팁! 깔때기는 여유롭게 주문하세요. 모유량이 많거나 모유량을 늘리고 싶을 때 두세 시간 간격으로 유축하게 되는데요.
이때 깔때기 하나로 사용을 하고 세척하고 소독하고 건조하는 시간을 감안하면 한 개로는 부족합니다. 또한 유축 시간을 반으로 줄이기 위해서 양쪽을 동시에 유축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때 흡입기가 두 개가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한 개만 구입했다가 나중에 추가로 구매하는 분이 많은데요. 추가로 구매하면 배송비 부담이 있으니까 흡입기는 한 개보다는 두세 개 미리 준비하시는 게 좋아요. 유축기 본체만 가지고 있어서 젖병과 흡입기 두 개를 모두 구매해야 한다면 유축 상품을 추천드려요. 네, 젖병 대신 모유 저장팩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모유량이 많은 경우 젖병에 유축 후 다시 저장팩에 옮겨 담아서 냉장 또는 냉동 보관을 하는데요. 약간 번거로우실 수도 있어요. 그런 경우 유축을 젖병이 아닌 저장팩에 바로 유축한다면 좀 더 편하게 유축할 수 있죠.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하나는 스펙트라 이지 모유 저장팩을 사용하는 방법과 유축 클립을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스펙트라 이지 모유 저장팩은 보시는 것처럼 깔때기에 연결하면 젖병의 역할을 할 수 있으며 유축이 끝나면 이대로 냉장 보관하면 됩니다. 유축 클립을 이용하는 방법은 유축 클립을 깔때기에 연결한 후 모유 저장팩을 연결하면 됩니다. 구독자님의 사랑하는 아기가 저는 세상에서 가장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아기가 쑥쑥 잘 크길 바라며 언제나 최선을 다해 궁금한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맘스랜드의 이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